안녕하세요. 연애가 너무 하고 싶은 이십 대 여자입니다.
그래서? 키스는?
아, 했지. 했는데 좋긴 좋더라.
그러면서 헷갈리긴 무슨.
아, 근데 그게 그거랑 좀 다르다니까. 그리고 카톡 고백은 좀 아니지 않나?
키스만 하고 안 사귀는 건 존나 바람직하고?
아, 몰라. 아무리 생각해도 사귀는 건 상상이 안 돼.
야, 너 썸만 타는 것도 병이야.
근데 문제는 고백만 받으면 그 마음이 싹 사라진다는 거예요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나왔습니다.
아,
어, 죄송해요. 남자분 거예요. 금방 다시 만들어드릴게요.
아 죄송해요. <laughs> 아, 저도 괜찮은데.
아니, 먼저 드세요. 저 괜찮아요. 먼저 드리고 제가 다음에 받겠습니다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. 쿠키도 하나 주세요. 쿠키가 맛있대요.
안녕하세요. 쿠키 맛있게 잘 먹었어요. 혹시 내일도 오세요?
그렇게 저는 새로운 썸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엔 진짜라고 확신하면서요.
사실 내가 먼저 너 알았을걸?
어?
너 맨날 같은 자리에서 책 읽잖아. 근데 처음에 뭐 뿌리는 건가 했는데 책이 맨날 바뀌더라.
뭐야? 어, 그럼 그때도 일부러?
아, 커피 양보한 거? 일부러.
아, 뭐야?
옷에 묻었다.
아, 고마워. 그 설렘만큼은 진짜였어요.
음... 음... 여보세요?
어, 잠깐 나올 수 있어?
어?
아까 헤어진 거긴데.
어, 어. 아, 알겠어. 금방 나갈게. 할 말이 뭔데?
연우야, 나 너 좋아해. 아니, 연우야!
왜 저는 썸이 끝나는 순간 사랑도 같이 끝나버리는 걸까요?
아, 연...
대체 저의 어떤 부분이 문제인 걸까요?